저기, 현수야. 저기, 저 카메라 들고 다니시는 분 보여? 뭔가 이상하지 않아? 꽃축제라면서 사람들하고 주위만 찍고 다니고 그런 걸까?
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장사하신 지 오래되셨어요?
이제 한 달 다 돼가려고 해요. 그런데 무슨 일이신가요?
아, 다름이 아니라 저는 지역서 소식지 취재 기자인데요. 이번에 하고 있는 꽃축제 촬영 중이거든요. 실례가 안 된다면 두 분의 커피 촬영을 좀 촬영 좀 해도 괜찮을까 싶어서요.
아, 그런 거라면 괜찮아요.
그런데 신혼부부신가요? 사이가 보기 좋으시네요.
어머, 그리 보이세요?
아, 그러셨나요? 이거 죄송합니다.
그렇게 당황하며 말할 필요는 없는데.
아, <laughs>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름답게 찍어드릴게요. 워낙 두 분 잘 어울리셔서 그냥 찍어도 아름답게 찍힐 것 같지만요. 그럼 저는 찍을 만큼 찍었으니 먼저 가보겠습니다.
현수야, 아까 그 기자분이랑 무슨 이야기 한 거야? 별거 아니라면 알려줘도 되잖아.
그렇게 별거 아니었다면 그냥 말해줘도 상관없었을 텐데. 어? 갑자기? 그것도 그러네. 그럼 준비할까? 커피 마실 거면 미리 우리가 준비해서 왔으면 되지 않았을까? 아니, 이번엔 내가 살 거야. 어? 사진? 아, 들켰네. 그거야. 내 연인과의 첫 사진이기도 하고, 무엇보다 둘이 같이 가지면 커플 사진이잖아. 사진? 그럴까? 어쩌지? 전부 마음에 드는데 나 어쩌면 좋아. 그것도 좋겠다. 내일부터 그래볼까? 그래, 얼른 가자.
정말? 나도 같이 봐. 우리가 이런 곳에 나오다니 신기한데. 그나저나 우리 현수 잘생겼네. 사진빨 잘 받는다. 어? 저기 현수야, 미안한데 나 갑자기 급한 일 생긴 것 같아. 혼자 정리 좀 부탁할게. 이분 만나 뵙고 싶은데 부탁드립니다.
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?
제가 아는 사람과 닮아서 그래요. 확인 부탁드려요.
어떤 분이라고 전달해드릴까요?
반주희라고 합니다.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. 저기 그분은
잘못 보신 것 같다고 합니다. 돌아가 달라고 합니다.
제가 직접 뵙고 부탁드려도 안 될까요?
안 됩니다. 그리고 다시는 오지 말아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어째서 난 착하게 살지 않아서 그런 걸까?